민주당은 국민의 호소를 받들어 탄핵에 앞장서 주십시오. 민심을 받드는 제일 야당이 되어 주십시오. 대한민국을 구해 주십시오. 국민 옆에 민주당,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꼭 만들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의 역사가 유린되고 있는데 역사학자들은 다 무엇을 했습니까? 교사들은 무엇을 했습니까? 지난 삼 년간 학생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아이들이 살아갈 나라가 독립운동가 홍범도 장군을 무시하고 아무런 대책 없이 국민에게 후쿠시마 핵 오염수를 억지로 마시게 하는 나라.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는 말합니다. 좌파, 우파, 국민은 배고파. 배고픈 국민들이 누구를 선택해야 되겠습니까? 아, 제가 저는 아들이 없습니다. 그러나 제가 만약에 아들이 있었으면 채수근 해병처럼 구명조끼 하나 안 입고 구명조끼 하나 안 입어서 사망하게 되었다면, 제가 채수근 해병의 부모님이었으면 저는 지금 광인이 돼서 거리를 헤맸을 것입니다. 우리 국민들이 속지 말았어야 하는데 이 윤석열이가 어퍼컷 날리는데 그 어퍼컷이 국민한테 때리는 어퍼컷인 줄 모르고 박력 있다 속아서 대통령을 만들지 않았습니까? 그랬더니 윤석열이가 어떻게 했습니까? 그 주먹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뒤통수를 날려버리지 않았습니까? 계엄령으로. 빛의 혁명은 어둠의 계엄령을 이겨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 시간을 맞이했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 독립운동 하시는 우리 독립운동 하셨던 우리 어, 선조께서 이제 돌아가실 때도 가슴에 품었던 그런 가슴 어린 숭고한 의미의 태극기예요.
이것만큼은 맹세할게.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 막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. 이것만큼은 맹세할게. 내 전부를 다 바칠게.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.
숨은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하라!